자, 두 번째 녹화.
11,000점 달성하기.
녹화를 시작했어요.
아니, 두 번째 제발 성공했으면은.
맞아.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 뜨뜨따따따 와. 아빠 나가는 소리 놀라지 마세요.
아빠는 토요일인데 회사를 가요. 딱 500점.
그랬어?
어.
새로운 우리가
새로운 하모니카! 하모니카!
오! 오! 짜잔! 미래 상황.
근데 블루베리 하나, 뭐야.
뭐야 이거?
광고. 블루베리 하나가 들어갔어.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이거
아, 야야야, 라임아.
막아야 돼. 그거 파인애플 만들면은 양쪽으로 벌어져가지고. 오,
오, 뭐야. 감 뭐야.
스나이킹 한 거 아니야? 이거 만나면 안 돼.
아니, 광고가 왜 자꾸.
밑에 눌러서 그래. 아니, 근데 밑에 왜 광고가 왜 있냐? 여기는 광고 게임이 아닌데.
그러니까
보더비!
수박 게임이 끝나도 광고가 나오고 밑에도 광고가 나오고 편집할 때는 광고 가리겠지만.
일단 오!
오!
깔끔. 조금 깔끔해. 저거 밑에 있는 껴있는 블루베리만 빼면은 라임만 남아. 쪼맹이가 밑에 들어갔긴 해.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그래도 집중해야 돼, 집중.
깔끔하다고 수박 두 개는 만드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집중해야 돼.
짜짜! 땡! 찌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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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밤이 몇 개나 나온 거야? 오, 뭐야? 어? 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행운의 날이 나왔네. 수박 두 개는 만들 것 같은데?
바나나야 나와라. 나왔네. 올라가, 복숭아. 새로 복숭아 만들어야겠다. 아, 이러면은 아랫게 합체되잖아. 오, 그래도 되네?
응, 돼. 당연한 소리를. 응. 뭐야, 근데 3969.
네.
다 홀수만 있어.
아니야, 6은 짝수잖아.
아, 맞네. 369.
369, 369.
뭐야, 블루베리 왜 반대로 가냐? 야, 라임으로 합체됐어.
집중, 집중.
요요요 용암 치치치 치킨 스티브 용암 치킨 너무 맛이 좋아.
우 바로 이 맛이야. 홀땅 말해 유튜브에 팡팡 터져가는 마사 유 오, 엄청 매콤해서 물이 난다.
집중해야 돼, 그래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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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오, 저절로 왜 깔끔하게 되지?
감이 4개 있어서 그래. 복숭아 만들어. 오늘 과일들이 너무 말을 잘 들어.
그러니까 끝까지 말 잘 들었었으면 좋겠다.
오, 뭐야, 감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오, 뭐야?
오, 뭐야, 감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행운의 날인가? 야야야야야야야! 하면 안 되지. 오! 뭐야, 이게 되네?
어때? 또.
아, 사과야, 만나라. 블루베리 저거. 블루베리 먹어버리고 싶다.
으.
당연한 소리를.
응.
당연했어도.
소독이라고 했는데? 아.
아니, 왜 자꾸 광고가.
광고를 터치돼. 오. 오, 이거 광고하면 안 돼. 터치할 뻔했어.
동생이 손이 자꾸 내려가서 밑에 있는 광고가 클릭돼요.
오! 바나나야 몇 개 나오니?
수박.
사과 블록.
11,000점에 반 정도 왔어. 그래서 아직 방심하면 안 돼.
오! 깔끔. 조금 깔끔해.
밑에 있는 감은 버리자.
아니, 저 머리 어차피 저거 멜론 만들면은 저거 감 합체하면은 더 사과가 돼가지고 더 빠져.
야야야야, 빨리 빨리 빨리. 오, 아, 밑에서 합체돼서.
응.
Everyone? 어? 바로 합체가, 어? 밑에 게 합체, 아니, 위에 게 합체됐는데?
12분 경과.
어차피 여기 키우면 파인애플 되니까 아래 거를 파인애플 키워가지고. 잠깐만, 이렇게 키워도 되겠는데? 오! 벌려졌어, 양옆이.
내려가, 내려가, 코코넛.
안 될 것 같아.
집중, 집중.
어?
어? 어?
오!
오.
사과 굴러가.
그래도 집중. 그냥 계속 집중.
야, 바나나 저거 합체해야 돼. 오, 뭐야? 아니, 감이 왜 이렇게 많이. 예?
왜 왼쪽?
오? 7070이에요?
오.
나 이거 어차피 수박 4개 만들 것 같은데?
예우.
으아, 자, 이거 뭐야, 이거. 엄청 깔끔해.
응.
이
좀만 더 집중하면은 돼.
수박 6개 만들어야 돼. 우리 과일들이 많이 도와주네.
그러네.
매트 왜 이렇게 깔려. 일단 황금사과 2개. 한 개만 더 황금사과 얻으면 돼.
수박 6개만 만들어도 이제,
미션 통과야. 오! 아니, 아니, 감이 왜 나, 야, 바나나가 나와야지.
바나나 나왔다.
아주 아주 집중.
오! 오!
바나나 나왔는데 감으로 합체.
쭈쭈쭈.
밑에 있는 사과 합체해야겠다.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야, 파인애플.
파인애플. 오. 싱가포르에서도 날씨를 많이 도와줬는데.
싱가포르 갔다 와서는, 싱가포르가 원래는 엄청 더운 나라인데 날씨가 그래도 꽤 선선해가지고 좋았지.
우리 6월 2일 나갔지?
6월 2일 날 가서 6월 12일 날 도착해서 6월 13일 금요일에 학교 가고
또 쉬었어. 맞아.
토요일이라서. 근데 지금 벌써 6월 28일.
거의 7월이야.
응, 6월 28일이야 지금.
내 시계를 봤더니 그럼. 오! 오! 잠깐만, 바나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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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요.
제발.
오.
다른 걸로 합체했어. 복숭아를 만들어서.
응.
복숭아 만들기 쉽지 않은데.
2000점만 더 하면 돼.
두 판 만에 끝난.
집중해야 돼.
일단 안 굴러가게 해야 돼.
응.
얘네 좀 만나. 어? 어.
이번 판에 끝내야 돼. 이렇게 운 좋은 판은 끝내면 안 돼. 운 좋은 판에서 죽으면 안 돼. 집중을 많이 해야 돼.
맞아. 집중을 지금 잘하고 있어서 과일들이 집중 하나보다 해가지고 과일들이 지금 말을 잘 들어주고 있잖아.
응.
뭐야 이게. 아, 나 저기다 걸려.
제발! 라고 말하자마자
18분 경과.
오, 이거 코코넛 만든 다음에 오,
오.
파인애플. 오, 뭐야?
집중.
800점만 더 하면 되는데?
오, 만점이 벌써 됐네. 언제 됐지?
몰라.
하다 보니까 갑자기 됐네.
오, 뭐야, 코코넛. 야!
아야야야.
와!
<laughs> 코코넛 왜 튕기고 난리야.
오, 뭐야?
오, 만났어.
어떻게든. 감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수박 6개 가는 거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집중해야 돼.
오! 오! 야, 나 이거 놀리게 할 거야.
우와. 놀리기, 놀리기.
하하!
우와, 수박 6개 만들었더니 11,000점 됐어.
오! 오, 맞춰도 됐어.
야, 오늘 미션 끝!
야, 이거 죽을 때까지 한번 해보자.
그래, 죽을 때까지 계속해.
이거 2만 점 하고 싶은데, 진짜.
2만 점 하려면은 30분 돼야 돼.
지금 몇 분?
지금 20분이야.
와? 조금 적게 나왔네, 그래도. 어, 뭐야? 이 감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렇게.
12,000점도 되고, 13,000점도 되고.
와, 맘부커에 그래도 집중. 그래도 집중해야 돼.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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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이제 여기서부터는 배속으로 돌릴까? 편집할 때?
그래, 말 안 하자.
아니야, 말은 그래도 하는 게 좋아. 혹시 배속 안 할지도 모르잖아.
말할 게 갑자기 없어졌어.
응.
이때 여기서 배속으로 돌리는 상황. 우와!
오! What?
What? 잠깐만요. 왜 갑자기 수박 8개가 나왔죠?
예?
벌써!
26분이야.
와.
배속 많이 돌리겠는데?
와, 오랜만에 수박 10개 가나?
그런가?
파인애플이 좀 아래 갔어.
응.
근데 이거 어차피 못 만들어.
왜?
공간이 너무 부족해.
밑에 복숭아랑 사과가 있어.
이게 말도 안 되는 수박 10개, 말도 안 되는 수박 10개를 못 만들어. 싫어.
뭐?
뭐야, 어떻게 합쳐진 거야? 아래께 합쳐졌는데?
응.
예?
잠깐만.
자, 잠깐만요. 진짜요?
아니겠지.
끝난다, 끝난다. 오늘 끝!